어, 삼차함수의 그래프 개형 세 가지자. 그 그래프만 그릴 줄 알면 이거 풀 수 있겠는데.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실수 t에 대하여 y는 에프엑스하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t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네. 그렇죠? y절편이 t고 이 두 개의 교점의 개수를 지티라고 하자. 이러나. 그럼 예를 들면 이거 지일이다 그러면 뭔 뜻이겠노? 지일이다 그러면 뭔 뜻이겠노? 아니? 이도 안 듣고 있는 거야, 이거 지금 중요한데 지금. 어? 어? 지일이다 그러면 뭔 뜻이겠노 이거? 예를 들어서 지일이다 그러면은 어, 예를 들어서 지일이다 그러면은 지일이다 그러면 t자리에 얼마 집어넣노?
지 일 만난 교점에.
일 집어넣었다 아이가?
네.
그럼 일 집어넣은 새끼라 y는 에프엑스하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하고 s의 뭐 교점의 개수가 알아 이 말 아이가 지금.
아,
이게 G, 지일의 뜻이란 말이야. 맞죠? 이제 그러면 지티에 대한 요거는 이해됐지? 자, 넘어간다 가만.
네.
첫 번째 봐라. 에프엑스가 뭐다? 자, 그래프 삼차함수는 그래프 그림으로 딱 나타내면 세 가지 있다 맞지?
네.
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든가 아니면은 삼중근을 갖든가 아니면 하나만 실근 나머지는 흑근을 갖든가 맞지?
네. 네.
그거 세 개밖에 없지? 그래서 그래프 그러면은 뭐 이래 되든가 아니면은 이래 되든가 맞지? 아니면은 이래 되든가 요, 요, 여기가 삼중근이라고 보면 되겠지?
네.
맞나? 그럼 봐라. 기억 봐라. 에프엑스는 엑스 세제곱이다. 이게 뭔, 뭔 말이야?
X 세제곱이요.
어, 이 그래프는 어느 거고 이거? 일 번, 이 번, 삼 번 중에.
어, 두 번째.
어, 이 번이잖아.
네.
삼중근이잖아. 맞지? 이 그래프 삼중근일 때는 지티는 상수함수를 갖는다. 이러놨네. 그려볼까? 자, 삼차함수. 자, 이놈의 그래프는 기본적인 거 먼저 볼까? t가 영이라고 생각해볼까?
네.
그럼 얼마 됐노? y는 마이너스 x니까 기울기가 일이 될 거 아니야.
네.
몇 개 만나노? 교점 몇 개?
음, 하나.
한 개. 요것을 X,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시켰다 볼까?
네.
일 이동했단 말이 뭐 말하고 갔노? 뭐 T 자리에 일 집어넣었다 이 말하고 갔지? 그 다음에 일 넣으면 뭐 되노? 이거 기울기는 변하지 않고 그냥 평행이니까 요, 요래 될 거 아니야. 이거 다 평행이다 맞지?
네.
위로 계속 이렇게 평행이동시켜도 똑같지? 아래쪽으로 평행이동시켜도 다 똑같지? 몇 개 만나노? 교점이 전부 다 한 개씩이네. 맞지?
네.
교점이 한 개라는 얘기는 지티가 얼마다? 지티가 얼마나 얘기야? 일 됐다는 얘기잖아. 교점이 한 개니까. 그럼 이거 무슨 함수고? 지티는 일.
네.
상수함수 맞잖아.
음.
그래서 상수함수. 이거 맞다 이거. 됐죠? 원래 뭐 기역은 쉽게 나오는 거잖아. 어, 맞죠?
네.
그 다음에 두 번째 말이야. 두 번째. 두 번째는 지 일이 이면 이래 놨다. 지 일이 이면. 이거는 뭔 말이야?
음.
t에다가 얼마 집어넣었다? 일 집어넣었다. 맞지?
네.
그러면 지 일이 이면 관계식 어떻게 되나? y는 에프엑스 하나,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래 되겠네.
네.
이거 이면 지티는 얼마 나온다?
네.
지티는 얼마 나온다? 삼 나온다. 교점이 세 개 나온다 이 말이네. 맞지? 교점이 세 개가 되는 점 t의 값, t의 값이 뭐한다? 존재한다 이 말이야 이거. 그럼 이 존재하는 건 몇 개 존재해야 되겠노? 하나 이상만 존재하면 존재하는 거잖아.
네.
그럼 하나 이상만 있는 건지 확인하면 되겠네.
네.
그럼 봐라. 지 일 넣었을 때 이 나왔다. 그럼 이거 두 개가 교점이 두 개 생겼다는 얘기잖아. 맞지?
네.
교점이 두 개 생기려면 어떻게 그려야 되겠어 이거? 어.
점 두 개 생기려면 첫 번째 거?
어. 이거?
네.
이거 교점이 두 개 생기려면 어떻게 그려야 돼? 교점이 두 개 생기려고 하면은 음, 이렇게 접해야 되겠네. 맞나?
네.
이렇게 접할 때, 접할 때 교점은 지티는 교점의 개수는 세 개가 나온다. 세 개가 나오는 거 있나 없나 이 말이야. 있나 없나? 이로써 찾아보면 있나 없나? 있나 없나? 요거는 얼마를 얘기하노? 마이너스 t 맞지?
네.
플러스 일을 얘기하지? 티 일이 이 나왔으니까 G, t 자리에 일 집어넣은 거잖아. 맞지? t 일 집어넣은 거지?
네.
일 넣었을 때는 교점이 몇 개 나왔다? 두 개 나왔다. 이렇게 된단 말이야.
네.
이런 그래프는 이런 그래프 있을 거란 말이지. 그러면 여기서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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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t랑은 교점이 몇 개 생겨나 이 말이야. 몇 개 생길 수 있는 거는? 이 그래프가 이, 이 그래프가 어디에 있으면은 여기에 평행이동시켜가지고 이거 내려와가지고 여기에 있으면 몇 개 생겨나? 한 개 생기고.
네.
맞지? 요 위에 올려도 평행이동해도 한 개 생기고. 그런데 <clears throat> 요렇게 요렇게 평행이동식 조금만 이렇게 밑으로 아래로 내려가도록 평행이동식. 그럼 몇 개 생겨? 하나, 둘, 세 개.
세 개.
또 이렇게 쭉 더 내려오면은 하나, 두 개. 그럼 뭐 있노? 한 개부터 세 개까지 다 존재하잖아, 이거는.
음, 네.
그러면 세 개, 세 개가 되는 t가 존재하는 게 있나 없나? 요 있잖아요. 요만 있나? 요 많지요. 요 사이에 다 있는 거지.
네. 네.
그래서 이것도 니은도 맞다.
예.
이해되나?
음,
그래프 개형 문제다. 그래프 개형.
네.
그래서 그래프 개형은 무조건 삼 차원, 사 차원 정확하게 파악할 줄 알아야 됐지.
네.
그 다음에 마지막에 디귿. 디귿은 지티가 상수함수이면 이런 나와야 돼. 지티가 상수함수예요. 그러면 이 그래프 개형이 세 개인데
네.
됐다 가네. 무슨 말인지 이해는 되지?
네.
음. 자, 여기다가 세 개를 그려볼까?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.
네.
자, 세 가지를 그렸는데 지티가 교점의 개수가 상수함수가 나오면, 상수함수가 나왔단 말은 뭔 뜻이야?
상수함수.
상수함수가 나왔다.
어,
뭐 지티가 일 나왔다, 뭐 이 나왔다 이런 거잖아.
아, 네.
맞죠? 그러면 이 그래프하고 지티 그래프가 상수함수가 되려면은 어 이렇게 그림 잘못 그린 거지. 여기 또 바꿔놓으면 보면 맞지?
음,
어, 이렇게 되지. 그치? 이래가지고 지티 어 기울기가 이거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t를 이렇게 표현하고, 요놈은 y는 에프엑스다.
네.
이것도 y는 에프엑스, y는 에프엑스다. 세 가지다. 자, 이렇게 그리지가 있는데 이것의 교점의 개수는 몇 개고? 한 개잖아.
한 개.
맞지? 맞나? 이렇게 한 개 됐을 때 에프엑스의 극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래놨거든. 맞나?
네.
존재, 아, 존재하지 않나?
아니요.
여기서 극값 존재할 수 있잖아.
네.
맞지? 그 다음에 이런 거는? 이거는 이렇게, 이렇게 만나든, 뭐, 어떻게 만나든 이건 하나밖에 못 만나잖아. 맞지?
네.
그럼 이것도 상수함수는 맞기는 맞아, 지티가.
네.
이거는, 이거는 존재하는 거냐?
이제, 안, 안 해요.
에프엑스. 뭐 안 하잖아, 이거.
네.
삼중근이니까.
네.
이거는?
아니요.
이것도 안 하잖아. 이런 경우는 할 수도 있겠네.
예.
맞죠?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안 되지만은 이런 경우는 할 수는 있으니까 그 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러면 건 틀린 말이잖아.
네.
맞죠?
네.
존재하지 않는 것도 있고 존재하는 것도 있다 이거.
네.